자, 지금부터 내가 말할 것들은 고삼 정시파이터라고 한다면 누구나 한 번쯤은 고민을 해봤을 내용들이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끝까지 잘 듣고 마음 정리를 잘 해가지고 공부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 분명 도움이 될 거야. 자, 오늘은 고삼 정시파이터 학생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을 만한 고민 다섯 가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고, 내가 유튜브하고 오픈카톡으로 질문을 받으면서 느낀 건데 굉장히 고삼 특히 정시파이터 학생들이 하는 고민들이 굉장히 다 똑같더라고. 이 공통된 것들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알려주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영상을 만들었어. 그래서 오늘은 한 다섯 가지 정도를 얘기를 해볼 거고, 너가 지금 고삼 정시파이터라고 한다면 너도 해봤을 고민이거든. 지금 고민하고 있을 수도 있고, 그거를 내가 딱 결론을 내려줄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들어봐. 자, 그래서 첫 번째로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뭐냐면, 지금 해도 늦지 않을까요? 여기 대학교 가능할까요? 지금 시작해서 이 성적 맞을 수 있을까요? 이런 거에 대해서 가장 많이 질문을 하더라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내가 확답을 내려줄 수는 없어. 내가 지금 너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도 모르고, 너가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너의 의지가 어느 정도인지도 모르잖아. 그래서 내가 아 이거 된다 안 된다 이렇게 확답을 내려줄 수는 없거든. 근데 내가 확실히 하나 얘기해줄 수 있는 건 뭐냐면, 네가 만약에 아 지금 내가 할 수 있을까? 라는 의구심을 스스로한테 가지고 있잖아. 그렇다고 한다면 그냥 사실상 올해는 무조건 안 된다라고 보면 돼. 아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하면은 할 수도 있고 못 할 수도 있는데, 아 나는 못 할 것 같아, 이 할 수 있을까? 라고 이렇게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그냥 무조건 안 된다고 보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마음을 먹어야겠어? 아 그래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마음만 먹으면 안 되고 그에 걸맞는 노력을 해줘가지고 쭉쭉 쫓아가주면 되는 거겠지. 오케이? 너 올해 수능 보기로 마음 먹은 거잖아. 중간에 하다가 그만 때려칠 거 아니잖아. 근데 왜 그런 걸 고민하고 있냐고. 그냥 된다라고 생각하고 가는 거야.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여기 여기 될까요? 라고 굉장히 많이 물어봤는데 대부분 물어보는 기준치가 뭐 그렇게 불가능해 보이지는 않는 그런 목표치더라고. 대부분 다 할 수 있는 것들이야. 터무니없지 않고 조금만 열심히 해준다면 다 가능할 만한 목표치를 가지고 물어보는 경우가 대다수이더라고. 그러니까 아, 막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아, 지금 해도 늦지 않을까요? 이런 거 말고 그냥 시작하면 돼. 알겠지? 자, 두 번째, 고삼 정시파이터 하루에 몇 시간 공부해야 되나요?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 이거는 내가 저번 영상에서도 다뤘지만 하루에 몇 시간을 공부해야 되냐 이런 관점이 아니라 내가 오늘 해야 할 일을 다 했냐 못했냐 이 관점으로 봐주면 되는 거야. 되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가 하루에 열다섯 시간을 공부했는데도 내가 해야 할 일을 다 못했어 라고 한다면 아직 부족하게 공부를 한 거고, 네가 오늘 하루에 뭐 여섯 시간 일곱 시간만 공부를 했는데 네가 하기로 했던 계획을 다 했어. 그러면 오늘 충분하게 공부를 한 거야. 근데 고삼 정시파이터 학생이라고 한다면 이 후자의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돼. 왜? 이제 수능 공부를 제대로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그런 학생이 막 오늘 내가 하루에 다섯 시간 여섯 시간만 공부해도 충분하다? 라고 하면은 둘 중에 하나야. 너가 아주 그런 천부적인 재능을 지녔던 재능충이거나 아니면 계획을 잘못 세웠거나. 알겠지? 그럼 딱 봐도 후자일 가능성이 높겠지. 나를 포함해가지고 우린 다 일반적인 학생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오케이? 자, 그러니까 하루에 몇 시간을 공부해야 될까요? 이렇게 보지 말고 네가 일 년치 계획을 쭉 세웠을 거 아니야. 그거를 착착착착 나눠봤을 때 매일매일 해야 될 그 공부량이 나왔겠지. 그거를 다 하고 잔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해주면 될 것 같아. 알겠지? 그리고 아마도 고삼 정시파이터, 아니 대부분의 정시파이터 학생들은 이거를 채우려면 하루에 열 시간 넘게 공부를 해도 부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알겠지? 그러니까 시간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야. 네가 그렇게 세웠던 계획 따라서 쭉쭉쭉쭉 나아가면 된다고. 오케이? 자, 세 번째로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은 뭐냐면, 아, 저 수시할까요? 정시할까요? 아니면은 수시하고 정시를 병행할까요? 이거거든. 이런 친구들 대부분이 어떤 상황이냐면 자기가 가고 싶은 대학교가 A 대학교야. 근데 지금 내 수시 성적으로는 이 학교를 갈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지금 정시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막 주변에서 이런 거야. 야, 정시하면은 어차피 안 돼. 야, 작년에 그 만식이 형 못 봤냐? 정시한다고 까불다가 망해가지고 결국 재수하잖아. 그니까 그냥 적당히 목표를 낮추고 수시로 대학 가자 막 이런 얘기를 막 담임 선생님도 하고 아니면 친구들도 하고 그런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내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나는 목표를 낮춰가지고 그냥 수시로 대학교를 가는 것보다 너의 목표에 맞게 그거를 쫓아갈 수 있게끔 정시를 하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을 해. 그냥 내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너네도 마음속에서는 말을 하고 있잖아. 아, 나는 지금 A 대학교를 가야겠고 그래 이러려면은 정시를 하는 게 맞아 라고 스스로 결론을 세웠는데 주변에서 방해를 하니까 그렇게 실행을 못하고 있는 거잖아. 됐지? 근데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은 그냥 보편적으로 그런 거라고. 보편적으로. 그러니까 물론 이 사람들의 말이 맞아. 보편적인 사람들은 대부분 학생들이 정시를 하면은 굉장히 그 과정에서 엄청 힘든 거를 겪고 실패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야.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고. 너가 이 공부를 시작해야겠다라고 마음 먹은 게, 아 나는 그냥 남들이 하는 만큼만 공부할 거고 남들이 가는 적당한 대학교에 가가지고 남들이 사는 대로 적당히 살아야겠다 라고 생각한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치? 애초에 네가 인서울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거면은, 아니면 그 이상, 그래 나는 남들보다 더 잘해질 거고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해서 남들보다 더 잘 살 거야 라고 마음을 먹은 거잖아. 근데 왜 그런 그냥 주변에서 그냥 흔히 있는 보편적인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듣고 그거에 흔들리고 있냐고. 네 꿈은 그게 아니었잖아. 그치? 그래서 나는 네 마음속에 끓어오르는 그거대로 네 목표를 쫓아갔으면 좋겠어. 아 근데 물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막 마음은 뜨거워. 아 그래 난 여길 가야겠어. 열심히 할 거야 라고 하고 실제로 안 하면은 그건 정말 큰 문제가 되겠지. 자, 네 번째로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은 뭐냐면,